뒤, 앞, 오른손이에요. 뒤, 앞, 오른손. Command가 그렇습니다. 하단 걸고. 아야, 풀스하다 PC 아니고 이거 갓갓게임 아니냐? 아, 근데 나도 수직동기화를 다시 킬까? 왜냐면, 아! 왜냐면 뭔가 약간 풀스하다 하면 프레임이 부드럽진 못한 것 같아요. 이크에크 이크. 아, 형님, 이거는 저의 실수. 필살 패턴인가요? 안 나오고. 그리고 귀신이 다운. 싸대기. 하단 맞고 싸대기. 좋아요. <clears throat> 쿠마 지금 이게 몇 단이야? 뱅키셔면 몇 단이지? 이크 이크. 기다리고요. 하단 맞고 기다리고. 아, 이거 backdash 더퍼 했으면 맞은 건데. 그렇지. One, two. 앙탈 부리기. 기다리고요. 더퍼! 아, 나는 PC가 더 좋은 것 같아. 원잽. 양잡. 아, 안 나가고. 그렇지. 아, 뭐해! 기술 안 나갔어. 안 돼! 이건 필살 패턴 맞아줘도 된다. 그냥 레드로 나오네요. 아니! 레이지 자체는, 네, 반격기 안 되죠? 연어 빠따. 네, 다리오님 hi. 에크. 원잽. 나이스 더퍼. 곰살, 곰살, 문. 더퍼, 뭐야. 풍선 방금 에러 났는데? 더퍼 한 대 맞는다. 더퍼 한 대 맞춥니다. 더퍼! 안 돼! 연어 보인다, 연어. 콤보 안 아프죠? 나이스. 오! Power crash! Cancel. 기다리고요. Power crash! 오른손! 좋았어. 안녕하세요. 쿠마예요. 쿠마도 사실 스토리가 많이 바뀐 거 아시나요? 쿠마가 예전에는 육식을 하는 난폭한 그런 컨셉이었는데, 그 쿠마가 1대 쿠마가 죽고 이제 2대 쿠마부터 약간 개그 캐릭 플러스 귀여운 느낌으로 변했죠. 그러니까 1대 쿠마는 원래 육식을 하던, 아, 육식? 육식이 아니, 그래, 육식. 그래. 인간 잡아먹고 막 이랬었어요. 2, 1 하단. 지금은 생선을 좋아하는 캐릭터죠. 원래는 1대 쿠마가, 아, 그래, 식인을 하던 캐릭터였죠.
그 컨셉이 좋아하는 것에 인간 고기? 막 이런 거, <laughs> 이런 거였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지금 쿠마 많이, 순해졌죠? 지금이 딱, 귀여운 느낌이지. One, one, one. 하나, 둘, 스크류. 공참두. One, two. 괜찮아요. 서퍼. Two, one. 중단! 뿅! One, two, three. 좋았어? 잠깐만. 열심히 연습해서 그쪽이 하고 싶은 부분입니다. 저는 보는 거 좋아해가지고. 하나, 둘, 하나, 둘, 셋. 고수분들 플레이 보면서 얘기하고 싶어. One jab, one jab, one jab, one jab, one jab, one jab. 아우, 뭐야. 기상킥. 이크. Two, one, 하단. 오니? 아, 나의 투원이. <laughs> MBC를 뒤로 함 CBM? 채배망 MBC. 에마제. 오, 아, 이거 죽일 수 있었는데, 까비. 좋아요.
Round 2. Fight.
이크. Two, one. 이크. 에크. 떠퍼다. 아, 각 나왔었는데. 아쉽죠? One jab, one jab. One, 와, 안 돼. Nice. 이크, 에크. 하단. 떠퍼. 역시 쿠마다. 좋아요.
Round 3. Fight.
기다리고 번너클 한번 나오지 않을까요? 번너클? 아니면 중단. 하단 한번 걸 것 같기도 하고. One jab. 훗. 공참두! 아, 왜 안 나가? One. 끄악! 아, 공참두가 안 나간다. 벽으로. 얍! 질러요. One, two, three. 중단! Cancel. 중단! Cancel. 어우, 뭐야! 좋았어. Backdash, backdash. Backdash. 계속해요. 번너클 한번 나올 수도 있는데, 괜찮습니다. 아! 안 괜찮아요. 아, 앉아있어야 됐는데. 아, 씨. <clears throat> 아, 저 오늘 일찍 일어나가지고 방송 켰어요. 하단 두 번. 귀신이당! 귀신이당! 하단? 안 돼! 아, 너무 급하게 했어. 죽겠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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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나요, 이거? 죽나요? 띠용. <laughs> 좋아. 쿠마 귀여워.
You win.
디스다운, 디스다운, 디스다운. 풀을 잘 써야 되는데. 그죠? 0, 1, 2 10프레임이죠. 어휴! 2, 1, 2, 1. 자세. 아, 쉣. 흑, 자세, cancel. 박치기! 박치기! 안 돼! 젠장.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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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일단 쓴다! 귀여우니까. <laughs> 일단 귀여우니까 쓴다. 자, 맵에다가 연어 한 마리 추가요. 아! 맵에다 연어 한 마리 추가. 아, 네. 하단 뚝. 오. 하단 뚝. 또, 하단 뚝. 헌팅. 그렇지. 헌팅. 헌팅. 1, 2. 와! 젠장. 대박이었다, 방금. 아니! 아, 나 헌팅 잡았는데 이상한 거 나왔어. 아! 아! <laughs> 야, 피할 수 없다. 아, 레일건. 2, 1. 헌팅에서 power crash command 뭐예요? Nice. 이크, 에크. One jab, one jab, one jab, one jab, one jab. 기다리고요. One jab, one jab, one jab. 떠퍼! 아! <clears throat> 떠퍼 맞고 떠퍼. 죽나, 이거? 아, 죽었다. 아! 3짠.
Che la luce di Sirio disperda le tenebre.
노담님. 와, 1100승. 쩐다. 아, 쿠마 1세대 암컷이야? 아, 그렇구나. <laughs> 쿠마 1세대도 남잔 줄. 쿠마 1세대가 그럼 암컷이고 2세대인 지금이 수컷이군요. 반격기 왜 이렇게 길어?
KO.
젠장. 아, 나 방금 느리게 썼는데 일부러 떠퍼를. 아쉽 아쉽. 떠. 2, 1. 자세 잡고요. 아, 용차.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Nice. 아, 흘려졌어. 괜찮아. 괜찮아. 횡신? 형님, 형님. 반격기. 박치기! 1, 2. 1, 2. 박치기! 아! Nice. 아, 늦었어요. 아, 칼 같은 반응 속도인 줄 알았으나 아니었고요.
Round 3.
쿠마는 2-1이 나아요. 1-2가 썩 좋은 게 아니라서. <laughs> 뭐지? <laughs> 맞을 게 아니었다. Nice. 귀살. 공참두! 중단이다! 중단이다! 굴러서 죽이기.
Round 4.
Nice.
Fight.
쿠마 좀 잘해지고 있는 것 같은데? 이크, 에크, 이크, 안 돼! 기다리고요. 짠손. 와, 이거 어떻게 흘려? 천재다. Nice. 공참두! 공참두! <laughs> 이것이 바로 공참두! 머리로 하는 싸움이다.
Fight.
으. 귀신? 2, 1. 기다리고요. 공참두! 1, 2. 아, 자운 진짜. 형님. 와. Nice. 공참두! 1, 2. 공참두! 중단! 안 돼. 안 돼. Nice! 빠세!
You win.
공참도요? 그 6
Round 1.
리치가. 얘는 리치가 뭔가 짧네. 공참도 1, 2. 한 번 더. 와, 커킥을 피하는 자세가. 헛! 헛! Power crash! 그렇지. Power crash! 뭐야, 형님? Backdash 떠퍼 갑니다. 그렇지. 1, 2, 1, 2, 3. 곰살, 방금뿡. 이크! 뭐야, 어디가? 아, 뭐해! 아, 이상한 짓을. 싸대기! 싸대기 쩐다.
Round 2.
방문 여기서도 one kill 나죠. 대자연. 왼어퍼 one. 한 번 더. 1타만 쓰는 게 좋던데. 이크! Backdash 떠퍼! 후후!
KO. Round 3.
아, 포스티. <laughs> 폴벌이. 맞네. 약간 바나나 킥 같기도 하고요. 원잽. 어야. 병력장? Nice. 콤나락! 어허! 느리지만 맞췄다. 이크! 오! 좋아! 기회? 기회가 오나요? 자세에서 중단! 나하! 날먹.
You win. Round 1.
간다, 쿠마!
Fight.
오예, 띄우고요. 빵! 하나, 둘, 셋, 어퍼. 이크! One, one, one. 하나, 둘, 스크류. 미게 굴러가유. 피해졌죠? 떠, 하단. 어우야. 그렇지. 안 걸리죠? 2, 1, 하단. 오, 맨어퍼? 안 돼! 안 돼! 아, 막았죠? 띠용. 가자! 연어 빠다!
KO.
간지.
Round 2. Fight.
하단 툭. 떠퍼. 그렇지. 벽으로. 좋아요. 아, 콤보 저렴? 하지만 좋았다. 미겔 굴러가요. 피해주고. 이 타이밍에 덮었어야 돼요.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 지금! 아니야. 2, 1. 귀신이 다운. 하젯. 1. 하단. 하단. 두 번. 2, 1. 안 돼! 아프다. 2, 1. 하단. 2, 1. 고!
또! 또! 2타 상단 알고 있죠? 제가 또 날먹 연구자라서 날먹하는 <laughs> 방법에 대해서 알고 있기 때문에 역으로 잘 안 통해요.
Fight.
질러! 질러! 어예. 쿵땅. 아, 철판철설이요? 예, 안 합니다. 아, 할까? 아, 안 해. 아, 그거 너무 힘들어. 가끔 가다가 하나씩 하는 걸로는 괜찮은 것 같기도 한데, 그러니까 기한 없이, 뭐 매주 몇 요일에 올라옵니다 없이 한다면 할만한 것 같기도 해요. 아, 까비. <laughs> 나이스. 가만히 있었죠? 가자! 사장님, 나이스 샷!
KO.
띠용, 띠용, 띠용.
You win.
웅. 야나.
Round 1. Fight.
원잽. 와, 이런. 유튜브에 두 개 있어요, 두 개. 백대시, 덮어! 와, 길어, 길어. 심리, 왼어퍼 one, two one, 자세 왼어퍼 one. 오케이, 스크류 되죠? 그럼 또 자세, 이번엔 하단. 한 번 더.
KO.
역시 갓 쿠마다.
Round 2. Fight.
쿠마 너무 귀엽죠? 오, 나이스. 뿅. 왼어퍼 one. 하단 맞고. 흘려주고. 중단! 중단! 뭐야, 안 나갔어. 하단 맞고요. Two one 딜캐. 안 됐죠. 아하, 기다렸다. 뿅.
KO. Round 3. Fight.
어? 아, 까비. 이크! One jab. 이크! One jab. 아, 이런. 네, 안녕하세요, 문화님. 캔슬. 필살기 패턴 안 썼죠. 낙법 잘 쳤다. 떠퍼. 아, 늦었어요. 기다리고. 오! 용차? 어. 오! 귀신! No. 어렵다, 이거. 와, 대박.
KO.
백대시로 노렸죠?
Round 4. Fight.
사각 스틱도 익숙해지면 괜찮아요. 어! 확정타! 와! <laughs> 데미지 봐. 미쳤다리. 중단. 중단. 캔슬. 중단. 중단. 아우, 좋아요. 아, 역시 야생의 곰이 나타났다.
Round 1.
간다. 오, 상대 444승. 불행의 징조인데? 하나, 둘, 3타. 허쳐가지고. 다시. 이크! 원잽, 이크! 에크. 헌팅. 어예. 박치기. 좋아요.
Round 2.
면도 안하고 뽑으시나요? 아, 면도 하는데, 뽑는 게 더 깔끔하더라고. 오, 뭐야? 게이드? 나 쿠마 유저 같아. 그쵸, 님들? 쿠마 유저 같이 하고 있어. 좀 하는데, 쿠마? 쿠마 좀 하는데? 아, 뭐야. 아, 뭐해. <laughs> 칭찬하자마자. 나 자신을 칭찬하자마자 망했다. 떠퍼. 형님. 쉣. 한방, 한방. 오! 왔어요!
KO.
좋았어.
Round 3. Fight.
하단 툭. 아니, 코털 뽑다. 죽은 건 죽은 건, 돌아가신 건 돌아가신 건데, 그걸 웃으면 안 되죠. 안 돼. 근데 사실, 코털 뽑다 죽을 수가 있나 생각을 했는데, 저도 그거를 들어가지고, 그 뒤로는 코털을 안 뽑아요. 오케이.
KO. You win.
아, 그래. 저는, 여러분, 저는 엄마가,
Round 1. Fight.
뭐지? 닭이냐고 맨날 말해요. 왜냐면 제가 이불을 얼굴까지 뒤덮고 자거든요! 데미지 왜 이래! 아니, 말도 안 돼.
Round 2.
아, 내가 이불까지, 아, 이불까지랜다.
Fight.
얼굴까지 이불 덮고 자가지고, 그 소리 듣는데, 예전에 이불 얼굴까지 덮고 자면은 숨 막혀서 죽는다 막 이런 얘기 있었거든? 저 지금 한 번도 막 숨 막힌 적 없어요. 잘만 덮고 자는데. 와, 분권. 아, 덮어야 되는데. 그렇지.
Round 3. Fight.
헌팅. 박치기. 헌팅 박치기. 중단. 덮어. 한 번 더. 그렇지. 짧죠? 벽으로. 하나, 둘, 자세에서 하단. 두 번, 세 번. 형님. 얍! 아, 왜 이렇게 다리 짧아? 오! 오!
KO.
Round 4. Fight.
Backdash 더퍼. 아우, 이렇게 좋았다. 하단 걸고요. 형님. 벽으로. 지옥이다, 지옥, 지옥. 아, 지옥의 콤보. 아, 말도 안 돼, 진짜. 아, 진짜. 쿠마는 custom에도 꾸밀 수 있는 게 거의 없어요.
Final round.
아, 까비. 형님. 으. 아, 안 돼! Nice 삑사리. 아, 진짜. 뭘 개 무섭다.
You lose.
팔딱팔딱, 팔딱팔딱.
Round 1.
좋아.
Fight.
오늘 쿠마 세비어 간다! 뿅. 하나, 둘, 하나, 둘, 셋. 잡아요. 그렇지, 아스카 굴러가요. 헌팅 가자, 헌팅! 해운대 헌팅남, 쿠마. 딱 마침 바다 같은 느낌이구만.
KO.
갯벌인가?
Round 2.
근데 이 맵은 컨셉이 뭐야? 대충 만든 맵 같아. 공참두! 하단툭 중단! 낚였죠? 1, 2, 1, 2, 3.
Perfect.
좋아요. 아, 쿠마가 은근히 세.
Round 3. Fight.
Backdash 더퍼. 아! 이렇게 해주고, 기다리고. 감사합니다. 뿅. 하나, 둘, 하나, 둘, 자세에서. 그렇지. Fake 한 번 더 중단. 2타 상단인 거 들켰죠. 더퍼 안 되면 이긴다. 더퍼! 하나 헌팅! 자원 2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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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dash 더퍼. 그렇지.
KO.
더퍼 machine이다.
You win.
발라단 트레일. 미나토 메인. 아, 메인 기가스인가? 아, 요새 메인이 뭔지 모르겠어요.
Round 1. Fight.
하단. 이거 조로인가? 조로처럼 꾸미셨네. 떠! 퍼! 까비. 아하! 콤보 좋아요. 쿠마가 아마 진한테 벽콘 맞으면은 상황이 유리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 뒤집혀가지고 2P로 넘어가거든요. Nice. 곰살, 곰살. 자세에서 왼손, 왼손. 자세에서 cancel, 가만히 있기, 자세 cancel, 자세 cancel, 자세 cancel, 자세 cancel, power crash. 자세 잡은 다음에 헌팅 박치기 한 다음에 cancel. 2, 1 하단. 좋았어.
KO.
완벽한 쿠마 플레이다.
Round 2.
떠, 퍼. 하나, 둘, 하나, 둘, 셋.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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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훅. 형님, 2, 1 하단. 2, 1. 기다리고요. 뻥발이나 초호띠를 쓸 것 같은데, 그때를 노려서, 아, 뻥발 계속 쓰죠. 저걸 노려서 한번 띄워야 돼요. 제가 지금 거리 조절이 잘 안되고 있는데, 거리 조절 잘해서 한번 띄우면 이깁니다. 아, 망했어요, 이거. 한번 띄우면 이깁니다. 한번 띄우면 이깁니다. 한번 띄우면 이깁니다. 오케이. 곰살, 곰살, 자세 캔슬, 레이자츠. 곰헌팅, 파워크래시. 곰헌팅, 파워크래시. 아하! 하단인지 중단인지 모션으로 알 수가 없다. 모르면 맞아야죠. 귀신이 다운. 질르고, 벽으로. 콤보 좋아요. 방금뽕. 아, 뭐야. 오야. 이거 벽 콤보 맞고, 상황이, 아, 뭐야, 진짜. 아, 상황 때문에 저렇게 쓰신 건가? 2, 1, 2가 나왔어. 끝났죠? 마무리. 세비어. 좋습니다.
You win.
뚱.